안녕하세요. 파워센터의 김정철입니다. 어, 오늘은 태양광 패널 연결하는 거를 좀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 사용하시는 이런 태양광 패널 있죠? 여기 전기를 생산하게 되면 연결을 하게 되는데, 연결부분에 사용되는 엠씨 포 커넥터, 그리고 이 연결이 병렬로 갈 때 두 개를 같이 연결해주는 어, T형 커넥터에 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한 개를 연결할 경우에는 이 전선 두께만 충분히 두꺼우면 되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두 개를, 어, 두 장의 패널을 같이 연결할 경우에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두 개의 전류가 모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두 장에서 모이는 전류를 한 곳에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입력은 전선 두께가 예를 들어서 육 스퀘어라면 어, 뒤쪽에 있는 거는 육 스퀘어 또는 십 스퀘어로 이렇게 두께가 두꺼워집니다. 그래야, 어, 전-, 태양광 패널을 생산되는 전기를 아래쪽으로 컨트롤러까지 다 전달할 수 있겠죠. 자, 두 개 생산할 때, 두 개를 연결할 때 이제 어떤 문제를 고려해야 되는지 한번 이 시간 알아볼 텐데, 제가 직접 이 내부를 좀 깨봤습니다. 어떤 모양인지. 자, 그림에서 여-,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엠씨 커넥터 내부를 보시게 되면, 아, 이렇게 커넥터 부분이 있습니다. 삼십 암페어까지 전류를 흘릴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엠씨 커넥터의 내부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십 암페어, 그러니까 전류가 늘어난 경우죠. 그 경우에는, 어, 조금 달라요. 이건 이제 여기 아, 압착을 해가지고 누른 건데 두께, 무게가 있고요. 그리고 네, 어, 상당히 볼륨감이 나갑니다. 무게를 한번 재볼까요? 무게 지금 사 그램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 그램 나오죠. 그러니까 거의 두 배 정도의 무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오십 암페어를 흘릴 수 있고요. 그리고, 어, 판을 구부린 거, 이 제품에서는 삼십 암페어까지 흘릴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엠씨 포에서 차이가 발생했다면 이제 이 태양광 패널을 두 개를 묶어주는, 어, 병렬 T형 커넥터에서도, 어, 이런 전류 용량치를 지켜줘야겠죠. 그 내부를 저희가 직접 분해를 해봤습니다. 자, 이 제품이 오십 암페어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삼십 암페어 제품입니다. 외형상으로 보면 삼십 암페어가 더 커 보이죠. 무게도 한번 재볼까요? 삼십 암페어 무게입니다. 네, 오십일 그램이 나왔고요. 오십일 그램. 그 다음에 오십 암페어 제품 보시게 되면 무게가 사십이 그램, 사십일 그램. 오히려 줄었죠. 네. 자, 오, 사십이 그램. 그 다음에 삼십 암페어 제품은 오십일 그램. 그래서, 어, 이렇게 이십 그램이나 줄어서, 어, 이게 말이 되나 싶어서 내부를, 어, 깨본 겁니다. 열어봤더니, 어, 외관상 큰 차이가 없어요. 뭐 연결된 삼십 암페어 제품 보셔도 이제 두꺼운, 어, 파이프를 이용해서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연결이 잘 되도록 내부에 이런 그 장치를 집어넣어서 이제 연결이 되게 되면 여기서 꽉 잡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죠. 꽉 잡아주고 그래서 밀착이 잘 되도록 하는 이런 것까지 연결되어 있고요. 동일한 게 오십 암페어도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파이프의 두께가 양쪽이 동일한데, 그런데 하나는 삼십 암페어고 하나는 오십 암페어로 표시가 되어 있어서 도대체 차이가 뭘까라고 하는 거를 이제 알아봤는데, 어, 막상 이제 분해를 해보니까 삼십 암페어는 연결되는 부분, 그러니까 두 개가 묶여 들어가는 부분이죠. 이 연결 부분이 이렇게 파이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파이프 위에서 이쪽 부분하고 그리고 반대편이죠. 반대편 이쪽 부분, 네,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이렇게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되고 이제 이게 요 모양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두 개 패널에 생산된 전기가 들어와서 요 파이프를 통해서, 요 파이프죠, 통해서 흘러서 일로 들어가서 이제 컨트롤러까지 내려가는 겁니다. 어, 문제는 요 부분의 두께인데, 요게 이제 삼십 암페어를 흘릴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어, 파이프의 두께고요. 어, 삼십 암페어까지는 뭐 전혀 문제 없어 보입니다. 어, 우리가 삼십 암페어 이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서 연결돼서 삼십 암페어 흘릴 수 있는 거고요. 그럼 오십 암페어가 뭐가 다른가 봤더니 단 한 가지 차이 나는 게, 어, 요 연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가 이렇게 연결될 때, 어, 이쪽 부분, 그러니까 오십 암페어를 흘리기 위해서 이쪽 부분에, 어, 삼십 암페어는 이런 식으로 연결했죠. 이렇게. 네, 그런데 여기서는 판을 집어넣어 가지고 판 전체를 통해서 전류가 오십 암페어 흐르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차이점인 거죠. 그래서 요거 하나 달라진 것 때문에 다른 부분에 큰 변화가 없는데 오십 암페어를 네, 두 개의 입력이 들어와서 보통 여기 삼십, 삼십, 아, 그럴 수는 없겠죠. 이십, 이십 들어온다 그러면 여기 사십 암페어, 이십오, 이십오 그러면 오십 이렇게, 어, 대량의 전류를 흘릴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조그만 쇠, 어, 전선이 아니고 구리, 구리, 어, 이 동관, 관인가요? 어, 이게 아니고 판으로 해서, 어, 널찍한 판을 이용해서 전기 오십 암페어가 흘러서 목, 묶여서 들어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딱 한 가지 차이죠. 이 한 가지 차이가 이제 필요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설계를 했는데, 우리가 태양광 발전형에서는 이게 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독립형에서는 이제 태양광 패널 여러 개를 병렬로 연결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전류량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컨트롤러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삼십 암페어 제품인데 삼십 암페어가, 어, 이쪽 들어와서 들어온다는 얘기죠. 어쨌든. 그리고 이게 점점 커져서 이피에버 다른 제품 보시면, 어, 여기 십 암페어부터인데 십, 이십, 삼십, 사십 이렇게 제품이 되어 있거든요. 그 사십 암페어까지 갈 경우에는 지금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길이만, 전선의 길이만 특별히 문제 없다 그러면, 어, 이 엠씨, 어, 요 T형 커넥터를 어떤 걸 사용하시든 상관없는데, 문제는 이렇게 큰 경우에 오십, 육십, 팔십, 백 이렇게 컨트롤러가 커지는 경우에는 전류량이 급격히 늘어났는데 연결 부분에서 만약에 아, 이렇게 병목 현상이 발생한다 그러면, 그러면 손실이 커지겠죠. 일단 열이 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연결 부분에서 병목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 커넥터를 사용하실 때는 이제 설계에 따라서 T형 커넥터 사용하시게 되면 연결 부분에서 열이 발생하지 않는 오십 암페어짜리. 그런데, 어, 태양광 패널이 백 와트나 이백 와트처럼 조그만 패널을 사용하신다 그러면 굳이 오십 와트 가실 필요는 없고요. 어, 태양광 패널을 뭐 삼백 와트, 사백 와트를 병렬로 연결하실 경우에는 전류량이 커지니까 이렇게 작은 부분 하나에도 신경을 좀 쓰셔서 커넥터나 전선들을 설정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상 엠씨 포 커넥터 연결 방법, 아, 그리고 이제 그 전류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좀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저희 파워센터의 캠핑전기 닷 컴을 연락 주시면 또 상세히, 아, 안내를 해드리고요. 실 제품들 저희가, 어, 저희 사무실에 전시하고 있으니까 저희 가산동에 있는 사무실 오시면 이제 태양광 패널부터 충전, 그리고 차단, 그 연결 전선, 그리고 인버터, 그 다음에 AC/DC 충전, 한전 충전기, 배터리 관해서 상세한 정보를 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이피에버의 한국 총판이기 때문에 관련된 제품들, 그리고 연결 부품들이죠. 연결 부품들, 설치 부품들, 네, 이런 제품들을 전부 와서 보실 수 있고 상담도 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라도 방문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